일단은요, 상승폭이 상당히 제한이 됐었어요. 그죠? 우리 반등 포인트는 어느 정도 예상한 지점에서 반등이 시작이 됐으나 첫 번째 이만 칠천사백 저항선에 바로 직전 매물대 저항을 받고, 여기 거래량이 얼마 되지는 않거든요. 근데 거래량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V반등을 만들어내지 못한 채 현재 이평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점진적인 우상향 그림을 그려내고 있다. 그러나 이 우상향은 영속성 없는 우상향이고 결과적으로 수렴 포인트를 지나쳐서 우리가 기다리는 이십오 케이. 근데 뭐 아시겠지만은 이십오 점 팔 케이를 뭐 일시적으로나마 도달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맞이하시게 될 이십오 케이, 뭐 여기랑 큰 차이 없는 한 칠백 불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. 그죠? 여기 요 지점이 이십오 점 팔이었고 우리가 여기까지는 빠지겠다라고 미리 예상을 해둔 게 이십오 점 일 케이입니다. 그러면 이십오 점 팔하고 이십오 점 일하고 한 칠백 불 정도, 우리 돈으로 한 백만 원 정도 차이인 거예요. 삼 퍼센트 수준으로 일시적인 터치가 있었고요. 아마 요 포인트에서 나 아직 매수 다 못했는데, 또는 이미 일 차 매도 후에 이 차 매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뭐 요런 분들이 계셨다면 아마도 매수를 하셨을 것 같고, 그죠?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정확하게 방송 시작하자 말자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뭐 어쨌거나 저 밑에서 우리 같이 사서 여태까지 계신 분들 수익권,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이 샀다가 같이 팔았다가 같이 다시 사신 분들은 또다시 매도를 하셨을 것 같고요. 또 한 번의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아마도 이십오 점 팔에서 매수를 하셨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나, 뭐 아직 시간상으로 여유가 조금 남아있는 것 같기 때문에 뭔 소리야 쩔코 동생, 나 아직 매수 못, 못했는데 이 차 매수 들어가야 되는데 언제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어, 조바심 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우리 예측대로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하실 부분은 전혀 없고요. 뭐 전체적인 모양새 익히들 알고 계시지만은 결과적으로 지금 장기 상승 추세 속에서의 단기적인 웨이브를 그려내고 있다. 앞으로 조금 내릴 때도 조금 더 오를 때도 계속해서 나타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 속에 여전히 머무르고 있음을 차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술적인 지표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